X, Y, Z, W 합은 열여덟이다. 두 개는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고, 그럼 최소값은 아마 일 또는 사 이런 형태이겠지.
네.
맞잖아. 그렇다면 그 두 개가 뭔지는 모르는데, 그 어떤, 어떤 두 개는 삼 케이 더하기 일, 삼, 삼 에이에서 만약에 더하기 일을 해버리면 영이 가능한 거고, 빼기 이를 해버리면 일부터 가능하지. 근데 우리는 영부터가 좀 편하잖아.
네.
그러면 삼, 삼으로 나눈 나머지 일이라를 삼 에이 더하기 일 이렇게 두, 두자고. 맞죠?
네.
그 다음에 또는 뭐 삼 비 더하기 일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어떤 두 개는
삼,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이니까 삼 씨 더하기 이, 삼 디 더하기 이라고 주면 음, 에이비씨디는 영이 되는 거지. 이제 영이 되니까 계산이 좀 편해질 테고.
네.
문제는 어떤 두 개지? 어떤 두 개일까? 얘들은 순서는 상관이 없어. 얘가 예를 들어서 X가 되고 얘가 Y가 되는 경우나, 얘가 Y가 되고 얘가 X가 되는 경우나, 이렇게 되나 이렇게 되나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 다만 여기서 X, Y, Z, W 중에서 뭐가 얘들인지는 결정을 해줘야 될 상황이야.
사십이.
그래서 여기에서 우선 사 씨 이를 결정을 하고, 결정되면 나머지는 여기가 예를 들어서 Z에서 W인지 더블유제트인지는 여기에서는 이제 자동으로 결정이 될 거 아니야. 맞죠? 그래서 어느 친구들이 나머지가 일인가 먼저 결정하고, 그래서 어, 나머지 결정 사 씨 이, 그 다음에 남는 거 삼 에이 더하기 일 이거를 다 적어보면 X, Y, Z, W에다 넣어보면 삼 에이 더하기 일, 삼 비 더하기 일, X, Y, Z, W 순서는 모르지만 일단 이 합이라는 건 알 수 있는 거잖아.
네.
얘들이 열여덟이다. 그러면 일, 일, 이, 이, 육 빼버리면 십이, 삼으로 나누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사가 되고 사 에이치 사가 되겠다.
사, 사 H 사,
칠 씨 사 또는 칠 씨 삼, 칠, 육, 오, 삼십오. 그러면 얘가 육이죠.
곱하기 삼십오,
그래서 육 곱하기 삼십오에서 이백십이다.
이백십.
어떤 두 개인가?